네, 안녕하세요. 밤이 함께하는 스포츠 세상입니다. 자, 오늘 새로운 한 주 시작됐고요. 프로토 승부식은 11회차 넘어왔습니다. 자, 축구 승무패 1등이 26명이 나왔습니다. 제법 많은 숫자가 나왔고 조금은 수월하게 결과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새로운 마음으로 프로토 승부식 11회차 말씀드릴 거고요. 오늘의 경기는 KBL 한 경기, 서울 SK 한국가스, 그리고 WKBL 한 경기, KB스타즈 삼성생명, 남자축구 아시안컵, 타지키스탄, 레바논, 그리고 EPL 한 경기, 브라이턴, 울버햄프 해서 총 4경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저께 올려드렸던 경기 4경기 거의 적중이 됐는데, 정관장의 어제 그런 미친 듯한 득점 정말 예상을 못했습니다. 어느 정도 고득점이 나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제 울산 모비스 선수들이 발이 전혀 움직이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너무 많은 점수가 났고 그 한 경기 울산 모비스 패하는 경기를 제외하고는 나머지 경기들 퍼펙트하게 맞춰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다시 한번 좋은 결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 SK 한국가스 들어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서울 SK는 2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23승 10패, 승률 6할 9푼 7일 2위를 기록하고 있고요. 한국가스는 이제 8위 11승 21패, 승률 3할 4푼 4리로 지금 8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의 흐름은 두 팀 다 나쁘진 않습니다. 한국가스도 4연승 거두고 있다가 직전 경기 울산 모비스에게 다 잡은 경기를 넘겨줬는데 아쉬웠던 경기라고 보여지고요. 그래도 흐름은 굉장히 좋습니다. KT 손익꿈, 또 창원 LG, 또 이렇게 강팀들과 경기에서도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한국가스 분위기는 상당히 좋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서울 SK가 최근의 흐름이 긴 연승 후에 2연패를 기록했지만 다시 원주 DB를 76대 68 저득점으로 잡아내면서 분위기를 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서울 SK 분위기가 좋은 상태인데 부상 선수가 너무 많습니다. 지금 서울 SK 같은 경우는 부상 선수들 있고 또 외국인 선수들 약간의 문제점이 있다 보니까 뛰는 선수들만 지금 계속해서 게임을 뛰고 있습니다. 원희 선수, 그리고 오디온 선수, 그리고 오세근 선수, 이런 선수들이 거의 풀타임에 가까운 경기를 뛰다 보니까 체력적인 부담이 있어 보이고요.
자, 한국가스 같은 경우는 니콜슨 선수 그리고 맥스웰 선수, 용병 두 명이 그래도 어느 정도 건재하고, 거기에 이제 벨랑겔 선수, 차바오 선수, 김낙현 선수 가용할 수 있는 자원은 한국가스가 좀 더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는 체력적인 부담이라든지 선수들의 부상, 그리고 가용할 수 있는 전력을 봤을 때 한국가스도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게임을 넘겨줄 것 같지 않습니다. 일단 전력 면에서는 서울 SK가 앞서고 있고, 배당 자체도 서울 SK 정배당이지만, 자, 이번 경기 저는 핸디로 한번 접근을 해보고 싶습니다. 핸디가 마이너스 한 7.5 정도 이렇게 조질 것 같은데, 이 핸디 안에는 충분히 한국가스가 들어올 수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핸패 한번 예상을 해보고요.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159.5 이 정도의 기준점이 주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159.5 정도 같으면은 최근에 한국가스의 공격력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용병들의 공격력도 좋아졌고 또 김낙현 선수의 게임 리듬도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한 75점에서 80점 차이는 가능해 보입니다. 또 서울 SK도 마찬가지 평균적으로 항상 80점대의 득점을 하기 때문에 만약에 159.5 정도의 기준점이 준다면 오버 충분히 가능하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서울 SK 한국가스는 햄피 오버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6번 경기 KB스타즈 삼성생명 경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상적인 경기는 5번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KB스타즈 승호패 경기로 말씀드릴 거고요. 승호패 배당은 조금 더 배당이 있을 겁니다. 네, 승호패 배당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KB스타즈는 17승 2패 계속해서 1위를 기록하고 있고요. 삼성생명은 9승 9패 지금 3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성생명이 최악의 그런 경기에서 벗어나면서 직전 경기 BNK썸에게 83대 78로 또 승리를 거두고 있었고, 케이비스타즈는 역시 연승을 기록하면서 다시 한번 6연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올 시즌 KB스타즈가 삼성생명에게 한번 잡힌 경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생명도 한번 강팀의 킬러다운 모습을 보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KB스타즈 폼이 너무 좋죠. 그리고 삼성생명보다는 안정적인 득점 루트를 갖고 있습니다. 일단 박지수 선수와 허예은 선수, 강이슬 선수까지 어느 정도 득점을 항상 책임져 줄 수 있는 선수들이 있다 보니까 삼성생명보다는 안정적인 부분은 훨씬 좋다. 저는 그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삼성생명은 직전 경기 모처럼 배혜윤 선수, 강유륜, 그리고 이해란 선수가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결국은 BNK썸의 수비가 그렇게 강한 수비가 아니었기 때문에 또 높이에서도 삼성생명이 우위를 보이면서 좋은 경기를 펼쳤지만, 자, 이번 경기에서는 KB스타즈 높이가 상당히 높죠. 그리고 빠른 선수들이 많다 보니까 수비적으로도 삼성생명보다는 좀 더 빠른 경기를 펼쳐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가용할 수 있는 자원도 삼성생명보다는 많아 보입니다.
여자농구도 뭐 체력적인 부분이 바탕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체력적인 우세 그리고 높이의 우세가 있는 케비스타즈가 승 5패 홈승까지 한번 예상해 보고요. 언더오버는 자, 이 경기는 한 129.5 정도, 이 정도 기준점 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팀 합계 65점 이상씩은 나지 않나 그렇게 보입니다. 오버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9번 타지키스탄 레바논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타지키스탄 레바논 경기는 결국은 중국과 관계가 있는 두 팀이고 A조 경기입니다. 지금 카타르가 2승으로 16강 진출 확정되어 있고 지금 중국 2무로 승점 2점, 그리고 타지키스탄, 레바논이 다 승점 1점씩입니다. 그래서 두 팀 다 16강 가능성이 충분히 있고 경기 결과에 따라서 직행할 수도 있습니다. 일단은 뭐 중국이 카타르를 이긴다면은 두 팀의 경기 결과에 관계없이 중국이 진출하겠지만 두 팀도 뭐 충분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중국과의 경기 결과에 관계없이 두 팀도 최선을 다할 걸로 보여집니다. 일단 배당은 2.38, 3.00, 3.25에서 지금 타지키스탄 정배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타지키스탄은 피파 랭킹 106위, 그리고 레바논은 107위입니다. 피파 랭킹도 붙어있는 상황이고 모든 면에서 무승부의 가능성이 상당히 많은 그런 경기라고 보여집니다. 레바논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와 경기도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뭐 월드컵 예선이라든지 아시안컵 예선이라든지 많은 경기를 만나서 뭐 질 때도 한 골차, 굉장히 경기력 자체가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수비적으로는 굉장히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는 레바논이고, 물론 타지키스탄도 이번 경기에 보면은 뭐 수비적으로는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다만 두 팀 다 골을 기록할 수 있는 결정력이 좀 부족해 보이고 상대팀이 어떤 팀이든 골을 기록하는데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지금 해외 산정 승률에서 타지키스탄이 앞서고 있지만 저는 이번 경기는 자, 레바논도 충분히 승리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지금 패 배당이 3.25지만 저는 일단 햄패, 뭐 레바논 지지는 않을 것 같고요. 햄패, 그리고 언더버 같은 경우는 두 팀이 생무의 가능성도 있습니다. 0대0 아니면 한 팀이 이기더라도 뭐 1대0 정도, 이 정도 스코어가 나올 것 같고요. 그리고 배당 노리신 분들은 어제 태국전 같은 무승부 한번 노려보시는 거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지키스탄 레바논 경기는 햄패 언더 무승부, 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28번 브라이튼 울버햄프 EPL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배당은 지금 1.65, 4.20, 5.00에서 해외 배당은 브라이튼의 정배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브라이튼이 지금 8위를 기록하고 있고요. 울버햄튼은 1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의 흐름은 뭐 두 팀 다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브라이튼 2승 2무 1패 기록하고 있고, 그리고 울버햄튼은 4승 1무로 뭐 최근의 흐름은 울버햄튼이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시 울버햄튼 뭐 홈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원정에서는 브렌트퍼에게 1승 1무를 기록하면서 최근 5경기 4승 1무 역시 뭐 좋은 경기력을 유지를 하고 있는 울버햄튼입니다. 그리고 브라이튼 최근의 경기에 홈에서 역시 뭐 나쁘지 않은 경기력, 네, 브라이튼이 토트넘에게 4대1 승리, 좋은 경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두 팀이 부상 선수가 좀 많습니다. 브라이튼 같은 경우는 미토마 선수의 부상, 그리고 나머지 솔로마치, 인수파티 등 여러 명이 또 부상 선수가 있고요. 지금 울버햄튼 같은 경우는 황희찬 선수가 부상이면서 또 국대 차출, 또 주앙 구메니 선수 또 빠질 수 있는 가능성이 많아 보입니다. 그래서 두 팀 다 정상적인 전력은 아니다, 그렇게 보여지는데, 일단은 브라이튼이 상대 전적에서 많이 앞서고 있습니다. 브라이튼이 4승 1패로 앞서고 있고, 이 경기가 또 홈 경기이기 때문에 브라이튼이 결정자가 좀 있다 하더라도 한 골 차 정도는 승리할 가능성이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홈승 한번 예상해 보고요. 언더오버는 두 팀 다 한 골 이상씩은 최근에 기록할 수 있는 능력은 된다. 그래서 오버 배당 노리시는 분들은 햄무 한번 노려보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네 경기 말씀드렸습니다. 참고들 하시고요. 자, 월요일 아침입니다. 자, 이번 한 주들 모든 분들, 또 제 방송 보시는 모든 분들 행복하시고 그리고 좋은 결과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